그림자 골짜기를 통과한 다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원수의 목전에서 잔치상을 차려주십니다. 혹시 여러분에게는 원수가 있으신가요? 여러분, 원수 관리를 참 잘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십 절 다 같이요. 시작. 네 원수가 주리거든 어떻게 해요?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이십일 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때가 되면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밥상을, 잔치상을 열어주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복이 무엇이냐면 기름을 머리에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아, 왜 기름을 머리에 부어줄까? 왜 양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실까요? 양들을 괴롭히는 가장 무서운 것이 코파리래요. 파리, 파리. 그러나 선한 목자가 그 양에게 와서 머리에 기름을 부어줍니다. 기름을 듬뿍 부어주게 되면 기름이 방충제가 되게 되고 벌레들이, 날파리가, 파리들이 달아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시고 상처는 치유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상처가 있지만 예배 가운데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 머리에 듬뿍듬뿍 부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에서도 상처에 기름을 부어주었잖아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이 기름 부으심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는 없는 것이거든요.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 성도들은 주저없이 주님께 나오셔야 돼요. 두 번째로 양의 머리에 기름을 바른 이유는 무엇이냐면 양들이 싸우기 때문이래요. 정말 우리가 마귀 사탄과 싸워야 되는데 마귀 사탄에게 꼼짝하지 못하면서 자꾸 우리 안에 다툼과 갈등이 일어날 때가 우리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떨어지면 누구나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 보배로운 기름이 내려지게 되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게 되고 서로 사랑 나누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이거든요. 세 번째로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능력을 받게 됩니다. 보실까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다윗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성도 여러분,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되는 어노인팅, 그게 메시아거든요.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되는 그 다음부터 다윗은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 됩니다. 골리앗 장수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나가서 싸우게 되고, 그는 초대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세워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 주께서 성령으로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면 어떤 복이 임하느냐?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다 같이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